안녕하세요. 점토놀이 교육 쪼물딱입니다. 우와, 여기 한번 보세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하고 모양 카드 색칠놀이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게 어떤 놀이일까요? 여기 보면은 지금 빨강색, 노랑색, 파랑색, 초록색, 주황색, 보라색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동그라미, 세모, 하트 모양의 그림 카드를 만들어 놨어요. 우리 친구들이 기초활동으로 좋은 단계 놀이인데, 자, 여기에서 그림 카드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선생님이 종이판에다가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선을 만들어서 카드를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여기서 내가 좋아하는 모양 카드를 하나를 선택을 해주세요. 하트를 좋아하니까 저는 노란색 하트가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색깔을 골랐어요. 하나만 더 골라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빨강색을 좋아하니까 여기 빨강색 동그라미를 선택할 거예요. 라고 하면은 이렇게 그림 카드 두 개를 우리 친구들이 선택해 주세요. 내가 선택한 그림 카드예요. 빨강색 동그라미와 노란색 하트 무늬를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색깔을 여기서 찾아오는 거예요. 같은 색깔의 점토를 찾아와 줄래? 여기는 하트니까 노란색이니까 여기에요. 여기에 노란색을 찾아왔어요. 맞아요. 똑같죠? 자, 이번에는 빨강색 동그라미니까 우리 친구 보고 또 물어보는 거예요. 같은 색깔 점토를 찾아와 줄래? 여기 있어요 하고 가지고 와서 여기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선택한 점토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오늘은 뜯기 놀이를 하면서 여기 그림 카드에 색깔을 칠해보는 놀이를 할 거예요. 자, 먼저 노란색 점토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노란색 하트가 있어요. 그러면 노란색 점토를 그냥 올라가서 이렇게 붙이는 건 아니겠지요? 자, 먼저 점토를 꼭꼭 반죽해주는 놀이를 하세요. 점토의 양이 우리 친구들 손에 들어갔을 때 양이 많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점토가 좀 딱딱할 수 있으니까 손 안에 넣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렇게 숫자를 세어가면서 손에 따뜻한 에너지를 모아주라고 해주세요. 그리고 짜잔 하면은 이렇게 점토가 좀 모양이 찌그러지기도 하지만 손 안에 있는 열을 전달받아서 점토가 훨씬 말랑말랑해졌어요. 그리고 자, 밀기놀이도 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면 또 두 번째로 손에 힘도 길러지고 점토에 힘이 더 들어가면서 더 말랑말랑해지거든요. 그리고는 뜯기놀이 하세요. 이렇게 점토를 뜯어주는 거예요. 단순하게 뜯어서 붙이는 것보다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뜯기 놀이를 하고 난 다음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뜯어진 다음에는 여기에다 색깔을 칠해야 되니까 그냥 여기에다 붙이면 너무 두껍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손끝 활동을 도와주는 놀이기 때문에 손에서 꾹꾹 꾹꾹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눌러보자. 그리고 붙여주는 거예요. 띵동띵동 하고 붙여주면서 색깔을 채워주는 놀이에요. 이렇게 작은 것도 붙여도 괜찮아요. 자, 이번에도 또 넓게 펴서 꾹꾹꾹꾹 눌러준 다음에 여기에다 붙여주는 거예요. 자, 어떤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 힘들어가지고 아, 힘들어요. 조금만 눌러서 붙이면 점토의 양이 모자랄 수도 있고 또 우리 친구들 손끝에 힘을 길러주는 놀이기 때문에 많이 많이 눌러주도록 해주세요. 붙여줄 때 여기 선이 선 바깥으로 나오지 않도록 친구들아 여기 모양 안에 색깔을 칠해주는 거예요. 하얀색 종이판이 보이지 않게 꼭꼭 눌러서 붙여주는 놀이에요. 그리고 여기 조그만한 데가 보여요 하면 손으로 이렇게 꼭꼭꼭 밀어줘도 돼요. 자, 조금씩 뜯어서 이렇게 붙여줘도 되고요. 넓게 펴서 붙여주는 놀이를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색깔을 붙이고 났더니 점토가 남아요. 우리 그럼 점토를 남기지 말고 이걸 모두 사용해 볼까? 자, 이번에는 조금씩 뜯어서도 우리 친구들이 한번 붙여보자 해서 점토는 남기지 말고 모두 모두 붙여주면 하트 모양이 더 통통하게 될 거야. 두껍게 되고 튼튼한 하트가 만들어질 거니까 우리 친구들이 뜯어가지고 꼼꼼하게 구멍 있는데도 막아주고 이렇게 뜯어서 붙여주는 놀이를 해주면 노란색 하트 모양이 색칠이 됐어요. 자, 이번에는 빨강색을 한번 해볼래요. 빨강색은 동그라미예요. 점토의 양이 많지요? 똑같은 방법을 하는 거예요. 꼭꼭 손 안에 넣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꼭 눌러준 다음에 짜잔 펴준 다음에 책상 위에서 한번 밀어줄게요. 그 다음에는 뜯기 놀이 하세요. 이렇게 점토를 뜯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뜯어줬어요. 자, 이제 들어가요. 그냥 콱 붙이면 안 되죠? 꼭꼭 꼭꼭 눌러준 다음에 띵동띵동 눌러주는 거예요. 동그라미 모양은 안에 공간이 넓어가지고 빨강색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넓게 넓게 펴서 꼼꼼하게 색깔을 칠해주세요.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손가락으로 한 번씩 전체적으로 한번 눌러주세요. 눌러주면은 자, 점토가 종이판에 잘 붙고 여기 작은 구멍에도 점토가 다 채워질 거예요. 띵동띵동띵동 손가락으로 꼭꼭꼭 놀이를 해주세요.
짜잔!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도 색칠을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6가지 색깔 중에서 내가 선택한 2가지 모양의 카드를 같은 색을 이용해서 붙여가면서 이렇게 그림 색칠놀이를 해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재밌게 놀이 한번 해보세요.